우리 렘넌트들은 새로운 것 하면 뭐가 떠오르나요? 새로운 음식, 새로운 장난감, 새로운 옷이나 신발 등 눈에 보이고 만질 수 있는 것들이 먼저 떠오를 거예요. 새로운 것을 받으면 기분이 좋아져요. 신나고 좋아요. 새로운 물건이나 선물, 집으로 배송된 택배를 뜯어보는 기쁨을 느껴본 친구들도 많을 거고요. 그런데 생각해 본 적 있나요? 눈에 보이는 것들 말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에게 주어지는 중요한 새로운 것들을요. 새로운 은혜, 새로운 말씀, 새로운 날, 새로운 해 등등 눈에 보이거나 손에 잡히지는 않지만 우리에게 주어지는 새로운 것들이 있어요. 눈에 보이는 것들도 중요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 역시 중요하고 소중하죠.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 년을 지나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는 새 날이 밝았어요. 지금까지와 별 다르지 않은 것 같은 하루를 보내고 잠을 자고 일어났을 뿐인데 짜잔! 해가 바뀌고 불과 며칠 전과 다르게 지금은 한 살이 늘었어요. 한 살이 늘었다고 해서 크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은데 자고 일어나니 한 살이 늘었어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나이라는 것도 우리에게 매년 새로이 주어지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새로운 해가 밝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주님의 말씀을 선물로 주시죠. 원단 메시지와 송구영신 예배를 통해서 주시는 새로운 해에 붙잡고 가야 할 새로운 말씀을 주시면서 하나님은 우리가 나아갈 방향을 잡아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이번 한 해 동안 우리에게 주신 말씀 기억하고 있나요?
그리고 매주 하나님은 새로운 말씀을 강단을 통해 주시면서 새 은혜를 주시고 새 언약을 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일에 더 가까이 다가가도록 인도하세요. 새로이 주어진 이천이십일 년, 새로운 날이 밝았어요. 달라진 것이 별로 없지만 우리의 마음 안에는 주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은혜를 날마다 구하는 새 마음과 새 언약이 담기길 기도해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복음 축복주머니 만들기 활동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에이포 사이즈 색지 혹은 에이포 용지로 준비해 주시고요. 색종이 두 장이랑 스티커랑 가위풀, 뭐 양면 테이프 등으로 준비해 주시면 좋겠고요. <clears throat> 일단은 이 색지를 정사각형 모양으로 오려줄 거예요. 어, 이거를 더 큰 종이가 있으시면 더 큰 종이로 준비를 해주셔도 좋고요. 대부분 가정에서 있는 종이들이 에이포 사이즈 종이일 것 같아서 이 사이즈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반으로, 음, 여기 한쪽을 <clears throat> 접어서 반대쪽 선에 맞추면 삼각형이 되고요. 끝에 조그만하게 남는 이 선은 접어서 오려주실 거예요. 접으면 위와 같은 모양이 되고요. 이 끝부분을 가위로 오려주실게요. 이렇게 오려주시고 정사각형 모양이 완성이 되었고요. 요거를 삼각형 반대쪽으로 접어서 또 큰 삼각형을 접어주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펼치시면 가운데 십자 모양으로 자국이 남고요. 가운데 끝점 이 부분에 이 한쪽 끝면을 잡고 접어서 만나게 해주시고 다른 한쪽 면도 잡고 요 시점에 만나도록 접어주시고요. 여기도 접어주실 거예요. 이렇게 하면 총 세 부분을 접어주실 건데 편지 봉투 모양이 완성됐어요. 근데 이쪽 부분은 접어주지 않으실 거예요. <clears throat> 이 상태로 보시면 가운데 이렇게 길다란 선이 있어요. 이 한쪽 부분을 잡고 이, 이 면과 가운데 면이 만날 수 있도록 안쪽으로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 반대쪽도 가운데 선에 맞춰서 대문 접기 해주시면 위와 같은 길다란 쭉 모양이 완성이 되고요. 요거를 다시 펼쳐주세요. 펼쳐주시면 요 가운데 길다란 선이 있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위로 반으로 접어주실 거예요. 그러면 약간 집 모양 같기도 하고 이런 게 되는데요. 여기서 요쪽 한쪽 끝면과 한쪽 부분과 여기 보시면 가운데 선이 총 세 개가 있어요. 이 끝면과 여기 첫 번째 선 끝점을 연결해 주시는 선 모양으로 접어 주실 거예요. 그리고 이쪽을 접었으면 반대쪽도 접어줘야 되겠죠? 여기 펼쳐지는 위점, 여기 이 부분이랑 첫 번째 가운데 선이 세 개가 있으면 이쪽 끝면에 가까운 첫 번째 선의 바닥 점이랑 선을 이어준다라는 느낌으로 접어주실 거예요.
이렇게 접으시면 약간 바구니 모양 이렇게 완성이 돼요. 이거를 꾹꾹꾹꾹 선을 잡고 펼쳐서 안에까지 펼치시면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길게 자국이 남아 있습니다. 이 부분에 양쪽 이쪽 부분에 풀을 발라주세요. 반대쪽도 풀을 바를게요. 풀을 바르시고 그대로 다시 반으로 접어서 꾹꾹꾹꾹 눌러주시면 이쪽 부분이 양쪽이 붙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봉투 모양이 완성되는 것 같죠? 그래서 이렇게 아까 접으신 이쪽 부분을 안쪽으로 밀어 주실 거예요. 바깥에 이렇게 접혔던 부분이 안으로 들어가면서 안으로 밀어주시면 위와 같은 아까 풀 발랐던 거를 안쪽으로 이렇게 쭉 밀어서 넣어 주었어요. 풀 발라서 붙인 부분을 안쪽으로 쭉 밀어 넣어 주시면 위와 같은 모양이 완성이 되고요. 여기 이쪽은 뚜껑이 될 거예요. 덮어주는 부분이 될 건데 약간 한 손톱 사이즈 정도 일 센티미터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여유를 두시고 아래로 가운데 선을 쭉 맞춰서 접어주세요. 기본 틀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복주머니 같죠? 이 상태에서 이거를 이제 꾸미기를 해줄 거예요. 저는 색종이로 붉은색 십자가를 오려 두었어요. 색종이와 음, 여기에 이렇게 길게 테두리를 해주시면 좋아요. 저는 이제 일단은 이게 연두색 색지여서 초록색, 진한 색, 초록색을 붙여주면 더 색깔이 포인트가 있을 것 같아서 초록색을 사용할 거고요. 이걸 반으로 접으면 너무 이게 사이즈가 딱 맞기 때문에 여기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음, 삼 센티미터 정도 여유를 두시고 이렇게 접을게요. 그리고 반대쪽 길이에 맞춰서 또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대충 이 정도 폭으로 감싸줄 건데 이걸 길이를 접은 길이대로 다 잘라줄 거예요. 기다란 색지가 있으면 길게 여기서부터 쭉 연결해서 이렇게 붙여주면 좋겠지만 그 정도의 사이즈는 안 되고요. 색종이가, 색종이, 색지가 있으면 그렇게 붙이셔도 괜찮지만 저는 색종이를 이용할 거라서 일단은 앞면은 이렇게 해서 맞춰서 이 정도 길이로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붙일 거고요. 뒷면은 뒤에 돌려서 여기서부터 여기 끝에까지 쭉 하면 길이가 맞아요. 이렇게 해서 붙이면 여기 안쪽에서 보면 약간의 앞쪽에서 보면 여기가 이렇게 바깥으로 나오죠? 이 부분은 안으로 접어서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붙이고 아까 앞면 사이즈로 해줬던 이 부분도 이렇게 붙일 거예요. 하면 약간 길게 포인트가 있는 색깔이 테두리를 길게 붙여주었고요. 아까 여기 길게 남은 이 색종이 있죠? 이거를 삼 등분 사이즈 정도로 길게 바 모양으로 해서 이것도 풀로 붙일게요.
이건 끝에 이것도 한 삼 센티미터 정도를 오립니다. 그래서 찍찍이가, 음, 까스리 보스리가 있으시면 여기 밑에 이렇게 붙이시면 좋은데 대부분 가정에 그런 것들이 많이 없으시죠. 그래서 여기에 위에 뚜껑을 끼울 수 있는 끈을 이렇게 연결해 줄 거예요. 이렇게 길이가 얼추 맞거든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이 뒷부분은 이제 풀이나 양면 테이프로 붙여주시면 이렇게 해서 이 뒷부분에 요 사이에 아시죠? 여기에 풀 이렇게, 이렇게 발라주시고 앞에 이렇게 어느 정도 적당한 위치를 잡으셔서 요 사이에 끼워서 붙여주세요. 하면 이와 같은 모양이 완성이 되고 이렇게 끼우면 들어갑니다. 음, 기본 틀은 다 완성이 되었고요. 여기에다가 뒤에 십자가 붙여주고 십자가를 붙였고 이렇게 하트랑 스티커들로 이렇게 장식을 해서 그리스도 축복 복음 축복 주머니 만들기를 했습니다. 여기에다가 끈이나 이런 것들을 연결해서 아이들이 걸고 다닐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